안녕하세요. 가평 솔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축령산 자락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아름다운 전통 한옥 주택입니다. 인근에는 아침고요 수목원, 가족동물원, 유명 맛집들이 즐비해 있는 위치 좋은 곳에 자리하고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작은 계곡물도 흐르고 있고 피톤치드 쏟아지는 아름다운 축령산 자락에 고풍스런 한옥의 조화가 너무나 아름다운 전원주택이랍니다. 마을 초입에서 본 주택으로 가는 개인 도로가 나오는데요. 그 길을 따라 조금만 들어가면 이렇게 아름다운 한옥주택을 만날 수 있네요. 대지가 313평, 전이 293평으로 전체 면적은 606평이고요. 한옥 두 채의 건평은 앞채가 39평, 뒤채는 28평으로 총 67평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지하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사용승인은 2005년이지만 앞채는 4년 전에 내부 리모델링을 해서 컨디션 아주 좋은 한옥주택입니다. 주택 두 채 모두 방 2개, 화장실 1개, 그리고 넓은 거실이 있고요. 앞채는 현재 주인분께서 주말주택으로 사용 중이시고 뒤채는 예전 대가족일 때는 사용했지만 지금은 창고로 사용 중이라 약간의 수리는 필요한 상태라고 하네요. 주인분께서 평생 거주할 목적으로 황토벽돌과 고급 기와로 아주 정성 들여 건축하셨다고 하네요. 귀여운 쌍둥이 한옥주택이 아늑한 산자락과 어울려 너무 예쁘네요. 여기 이 부분까지가 모두 이 주택의 토지이고요. 이 넓은 도로도 오직 이 주택만을 위한 개인 도로랍니다. 주택 앞쪽으로 넓은 내 도로와 293평의 널찍한 텃밭까지 정말 멋진 주택이네요. 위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잠실역 기준 54km 49분 소요되고요. 청평역 기준으로는 9.1km 11분 소요되네요. 생활 편의시설이 있는 현리터미널 기준 7.5km 10분 소요됩니다. 현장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진입 도로는 폭 6m 도로로 콘크리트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주택부터 쭉 내려와서 이곳 넓은 밭까지 모두 이 주택의 토지입니다. 원래는 계속 작물을 심었었는데 올해는 바쁘셔서 한 해 쉬었더니 정리가 좀 안 되어 있다고 하네요. 지목이 전인 293평의 넓은 토지입니다. 멋진 전원주택을 한 채 건축하면 딱 좋을 것 같네요. 고풍스러움이 물씬 풍겨나는 멋스러운 한옥주택입니다. 주택 바로 옆으로 흐르는 작은 계곡물인데요. 여름에는 수량이 훨씬 많아져서 시원한 물소리도 듣기 참 좋다네요. 한옥주택의 단짝인 예쁜 장독대도 있고요. 뷰가 정말 아름답네요. 이쪽으로 가면 뒤채가 나오고요. 예전엔 이 뒤채도 사용을 하셨었는데 식구도 줄고 해서 현재는 창고처럼 사용 중이시고요. 정말 TV에서 보던 고풍스러운 한옥 그대로네요.
작은 기와지붕을 얹은 귀여운 외부 화장실도 있네요. 특이한 모양의 커다란 바위도 왠지 멋스러워 보이고요. 요즘은 한옥에서도 정말 보기 힘든 옛날식 부엌이네요. 아궁이에 불을 지펴서 밥을 짓는 전통 부엌이 정말 신기합니다. 뒷마당을 사이에 두고 아름다운 한옥 두 채가 나란히 앉았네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풍스러운 나무 현관을 열면 냉난방을 위해 바로 3중 슬라이딩 중문이 하나 더 설치되어 있네요. 현관엔 수납공간 넓은 신발장과 또 다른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천장고가 높아 답답함 전혀 없이 너무나 시원한 아주 넓은 거실입니다. 4년 전 내부 올 리모델링을 해서 너무 깔끔하고 좋네요. 요즘은 정말 보기 힘든 서까래도 너무나 멋스러운데요. 주인분께서 주기적으로 약품을 발라주며 정성껏 관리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기역자형 구조의 넓은 주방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너무나 깔끔하네요. 시원하게 널찍하고 관리가 잘 된 예쁜 거실입니다. 주방 가구도 모든 창호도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했고요.
거실에서 바라다 본 너무나 아름다운 view입니다. 수납공간 넓은 원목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안방입니다. 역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아주 널찍한 화장실이고요. 주방이 정말 넓고 깔끔하니 너무 좋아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네요. 한지 조명으로 센스 있게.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은 우리나라 전통 한옥 그대로 건축한 고풍스런 전통미가 너무나 매력적인 한옥주택이고요. 향긋한 피톤치드 넘쳐나는 축령산자락 나지막한 곳에 아늑하게 자리하고 있고요. 주택 바로 옆으로는 작은 계곡물도 흐르는 배산임수 지형의 명당자리 한옥주택입니다. 앞뒤로 두 채가 나란히 자리하고 있는데요. 39평의 앞채는 4년 전 올 리모델링을 했고요. 뒤채는 잘 사용을 안 하셔서 리모델링을 아직 안 한 상태인데요. 새로 주인 되실 분의 취향에 맞게 리모델링 하시라고 공사 비용은 생각해 주실 듯 합니다. 서울에서 49분 거리, 청평역에서 11분 거리, 현리 시내에서는 10분 거리로 접근성과 생활권 또한 너무나 좋은 위치이고요. 또 인근에는 아침고요수목원, 가족동물원, 미술관, 카페, 유명 맛집 등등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 곳인데요. 멋진 한옥 펜션이나 카페, 애견 펜션 등 거주도 하면서 수익을 올릴 수도 있는 매력 있는 주택이랍니다. 오늘의 멋진 한옥주택의 매매가는 8억입니다. 오늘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멋진 매물들을 솔부동산과 함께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